항이 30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d인 등차수열에 대하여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 MK가 존재하도록 하는 자연수 D의 개수래. 자, 우선은 A n번째 항. 자, 이거는 이렇게 해볼까, 그럼? 얘네들은 어쨌든 등차수열의 합 맞나, 얘들아? AM 더하기 AM 플러스 1 쭉 이렇게 해서. 그러면 등차수열의 합공식 중에서 어떤 거 사용할까? 시작한 거, 마지막 항 아는 거 2분의 항의 개수 몇 개? K 맞아? K 플러스 1개야. 아이고, 수열에서는 이거 항의 개수가 되게 좋은데 M 플러스 K에서 M 빼고 더하기 1 해줘야지. K 플러스 1개야. 자, K 플러스 1 곱하기 AM 더하기 A의 M 플러스 K, 이 값이 뭐가 돼야 돼? 0이 돼야 돼, 얘들아. 그치? 그럼 기본적으로 어차피 2 양수고 K 플러스 1 양수니까 얘네들은 없어지게 될 테고요. 맞아? 일반항에서 한번 집어넣지 뭐. 그럼 AM은 얼마? 30 더하기 m-1 마이너스 D야, 이렇게? 더하기 여기도 30 더하기 여기는 m 플러스 k 마이너스 1 마이너스 d, 얘는 얼마? 0. 자, 마이너스 d로 묶어주면 요 안에 있는 애들 2m 플러스 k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60의 형태가 되어야 될 거고요. 자, 보면은 2m 플러스 k 마이너스 2는 얼마여야 돼? d분의 얼마? 60이 될 거야. 자, 얘 자연수, 자연수. 그럼 벌써 2m 플러스 k는 2보다는 큰 자연수잖아. 그러니까 좌변이 뭐야? 자연수야, 얘들아. 그럼 우변이 자연수가 되려면 결국 d는 60에 뭐 해야 돼? 약수. 그래서 d의 개수는 60의 약수의 개수와 어떻겠다? 같겠다라는 거고. 근데 예를 들어서 60일 때가 가능한가? 가능하네. m이 1이고 k가 1이어도 1 나오네. 그럼 그냥 여기에 있는 60의 모든 약수의 개수가 결국 d의 개수와 같을 테니까 60 소인수 분해하면 얼마야? 2 곱하기 3 곱하기 2의 6호잖아, 그치? 그러니까 지수 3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총 몇 개? 12개 이렇게 되겠네.